예, 여기 홍화산사나무입니다. 큽니다, 이게. 이 가지가 몇 메타 올라간 걸 다 끊어버렸습니다. 그래서 꽃이 많이 안 폈네요. 어린 나무. 이건 좀 작은 어린 나무네요. 꽃이 이쁘게 폈습니다. 자, 이게 접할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제 꽃눈이 여름은 맺었고요. 산에 있는 산사나무는 색깔이 흰 꽃이 핍니다. 그런데 이거는 홍화산사라고 외래종이죠. 가지치기를 다 했지요. 이렇게 가지를 다 잘라버렸는데도 꽃이 많이 피네요. 아직까지 뭐 안 핀 것도 많이 있고, 네, 이렇게 이건 어린 나무. 예. 꽃이 많이 피죠. 가지치기를 봄에 전질 다 한 건데도 이렇게 많이 피는데, 이게 자르지 않았으면 엄청 많이 필 텐데. 예, 여기도 보시고요. 꽃이 화사하게 이쁘죠. 이, 이 나무가 어, 많이 알려진 나무가 아닙니다. 예, 다 잘라버렸지요. 봄에 잘라버려서 몸통에 조금씩 꽃이 있네요. 이게 원래 저, 이게 전질 안 했으면은, 예, 나무 가지를 다 잘랐지요. 저를 자르지 않았으면은 어, 거의 나무 잎은 안 보일 정도로 꽃이 많이 피거든요. 이렇게 피고 아직까지도 필 꽃이 좀 있고, 예. 나무가 굉장히 이쁘죠. 이걸 푸른 꽃이 핀다고 해서 홍화산사. 요 꽃이 지고 나면 또 열매가 달립니다. 열매 모양은 사과하고 똑같은데 이제 작지요, 열매가. 대추알만한가? 예, 대추알 만하게 이제 달리는 거죠, 열매가.
좀 건강한 나무는 대추할 만큼 크고, 좀 약한 나무는 그렇지가 좀 작게 달리고 이제. 예. 요거 접해 가지고 요런 나무는 접한 지가 한 십 년 이상 됐을 겁니다. 요런 거는 한 접한 지가 한 사, 오 년 됐겠고요. 어떤 분은 이 꽃을 보고 깜짝 놀랐다고 하면서 저희를 찾아와, 찾아 들어왔더라고요. 오늘이 오월 사일인데 오월 사일 날 다른 철쭉꽃, 진달래꽃 다 지고 난 다음에 이건 이렇게 꽃이 핍니다. 요런 나무는 가지치기를 아주 심하게 해가지고 꽃이 안 피었군요. 예, 가지치기를 심하게 했는데도 요런 건 많이 피었죠. 이것도 꽃이 많이 안 피었네요. 가지치기를 다 해버려 가지고 꽃눈이 다 잘려나간 거지. 예, 추위에도 굉장히 강하고 잘 살고, 밑둥은 모과나무 잎이 나왔지요. 여기 모과나무 잎입니다. 요거는 예, 꽃이 작년에는 가지치기를 안 했더니 저 잎이 안 보일 정도로 많이 폈는데, 금년에는 봄에 잎 나기 전에 가지치기를 심하게 했더니 많이 안 폈습니다. 예, 예, 요거는 금년 봄에 어, 삼월 하순쯤에 저, 접붙이 한 겁니다. 그때 제가 영상을 보여드렸었는데, 요 한 나무에 두 개의 가지를 접을 했죠. 요거 하나, 요거 하나. 근데 꽃 한 송이 폈네요. 금년에 접을 했어도. 요건 아직 잎이 좀 늦게 나오고, 요거는 두 나무 다, 요것도 두 개를 재벌 했는데 둘 다 잘 나오고 있네요. 요 밑에 건 요거는 모과나무 잎입니다. 요건 모과나무 잎이고, 요 위에 건 산사나무 잎이고, 산사나무 잎은 갈기갈기 찢어져 있죠. 홈이 좀 있고, 모과나무는 계란형으로 동그랗고요. 요거는 이제 싹이 나오고, 접붙이를 하면은 똑같이 일시에 나오지 않습니다. 조금 일찍 나오고 늦게 나오고, 실패하는 건 없습니다. 거의. 삼 년 전에 이백 개를 했는데도 단 한 개도 실패한 게 없었거든요. 요건 아직 안 나왔지요. 안 나왔어도 요 눈은 뼈죽이 좀 나오는 것 같지요. 실패 없습니다. 이거 다 요 나무도 꽃눈은 하나 달렸네요. <laughs> 예, 이게 이제 금년에 저 붙인 겁니다. 내년에는 이게 꽃이 많이 피거든요. 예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